루이스 크리드는 새 출발을 꿈꾸며 메인주의 작은 마을 루들로로 이사왔다. 아내 레이첼, 딸 엘리, 갓난 아들 게이지, 그리고 고양이 처치. 모든 게 완벽했다. 처음에는. 하지만 집 뒤편의 오래된 오솔길, 그리고 그 끝에 자리한 아이들이 만든 펫 세마테어리, 기묘한 철자, 기묘한 분위기, 작고 하얀 십자가들이 우거진 숲에 줄지어 서 있었다. 그건 그냥 동물들 무덤이야. 이웃인 저드 크랜달이 그렇게 말했다. 하지만 그 말 뒤에 숨은 의미는 결코 그냥이 아니었다. 엘리가 물었다. 아빠, 죽음이란 뭐야? 그때부터 루이스의 마음에 틈이 생겼다. 의사였지만, 생명을 구해왔지만 죽음 앞에서는 늘 무력했다. 그리고 어느 날 도로를 질주하던 트럭 한 대가 작은 고양이 처치를 짓밟았다. 엘리는 처치의 죽음을 이해할 수 없었다. 루이스도 그 죽음을 받아들이기 싫었다. 그 밤 저드는 그를 불렀다. 진짜 묘지를 보여주지. 펫 세마터리 뒤편 가시덤불과 이끼 낀 바위를 지나 그들은 고대의 인디언 부족 미크맥이 만든 금기의 땅으로 들어섰다. 여기다 묻어. 아무 말도 말고. 루이스는 망설였지만 결국 고양이를 묻었다. 다음 날 아침 고양이는 돌아왔다. 하지만 그것은 처치가 아니었다. 눈은 흐릿했고 냄새는 썩은 고기 같았으며 이전과 다른 존재가 되어 있었다. 그건 그냥 동물일 뿐이야. 그는 스스로를 다독였지만 마음 한켠에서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다. 그 후 몇 달이 지나 비극은 다시 닥쳐왔다. 엘리의 꿈에 죽은 노인 페스코우가 나타났다. 묘지를 넘지 마. 금기의 땅에 들어가지 마. 하지만 아이의 경고를 루이스는 듣지 않았다. 게이지, 작고 순수한 그 아이가 또 다시 질주하는 트럭에 짓밟혔다. 그날 루이스의 시간은 멈췄다. 장례식, 슬픔, 절규, 그리고 침묵. 그의 마음속에는 단 하나의 생각만이 남았다. 게이지를 되돌릴 수 있다면. 저드는 그를 말렸다. 처치가 돌아왔을 때 어땠는지 기억하나? 사람을 묻으면 결과는 훨씬 더 끔찍해. 하지만 슬픔은 이성보다 컸다. 루이스는 몰래 무덤을 파고 게이지의 작고 찬 몸을 들고 다시 그 금기의 땅으로 향했다. 그날 밤 그는 기다렸다. 그리고 들려왔다. 작은 발걸음 소리, 작은 웃음소리.
아빠. 게이지는 돌아왔다. 하지만 그것은 게이지가 아니었다. 그의 눈은 붉게 타올랐고 목소리는 공허했다. 작은 손에 면도칼이 들려 있었다. 게이지는 저들을 죽였다. 레이첼도. 그녀는 남편을 찾아왔지만 그녀를 기다리고 있던 건 죽음보다 끔찍한 악몽이었다. 루이스는 모든 것을 깨달았다. 하지만 너무 늦었다. 처치를 불태우고 게이지를 다시 무덤에 묻으며 그는 속삭였다. 그 밤 그는 또다시 금기의 땅으로 향했다. 이번엔 레이첼을 안고. 몇 시간 뒤 집 안에 문이 열리는 소리, 발걸음 소리, 그리고 여보, 죽음은 끝이 아니다. 때로는 죽는 편이 더 나을 수도 있다. 루이스가 알게 된 진실, 그 진실은 지금도 묘지 뒤편, 안개 낀 숲 속에서 웅크리고 있다.